나와.
빨리 피하세요!
아,
클리어!
뭐야.
늑대는!
늑대 없어졌어?
늦었어.
벽을 뚫었군. 놈들 짓입니다.
찾아야 돼.
하디르, 모든 장비 총동원해서 병력 집결시켜.
알겠어.
계획 있나 봐라.
늑대는 도살자와 있다. 은신처에 숨어있을 거야. 브라보팀이 집집마다 수색할 거고 우리도 도울 거다.
뺏겼네.
놈들이 산으로 도망치려 한다면 길은 하나뿐이다. 타리갈 마우트, 죽음의 길이지. 러시아군이 침공할 때 여길 폭격해서 탈출하는 사람들을 죽였어. 교차로에 마을이 있을 거야. 하디르와 부대원이 먼저 가서 매복을 준비하고 있을 거야. 알렉스와 난 나중에 합류한 다음 기습을 준비하겠다. 늑대를 거기서 잡는다. 아래가 고속도로다.
바쁘다, 바빠.
하디르가 병력을 매복시켜놨어.
오랜 러시아군에게 쉬운 사냥감이지.
그래, 맞아. 바르코프의 군대가 사냥을 시작할 거고 통제력을 되찾으려 하겠지. 대기! 서둘러. 늑대를 꼭 다시 잡아야 돼. 전쟁 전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마을이었어.
웃음은 좋은 보약이지.
농담해봐.
방귀 뀌지 마를 다른 말로 하면
몰라?
아재 개그야?
돈가스.
괜찮네.
영어로 하면 더 웃겼어.
아재 개그네.
한국어였잖아. 가까이 더.
알았어, 대장.
하디르가 고지대를 확보해놨어. 아버진 하디르를 샤발이라 불렀지. 작은 사자.
아버지는 어찌 되셨어?
전투에서 돌아가셨어.
قوات القتلة الخاصة أدمين سيدتي.
잘 감시해. 알렉스, 이리로. 하디르가 기다린다. 있는 대로 가져오라고 했어.
알렉스, 이리 와. 삼삼팔 라푸아, 육백 미터 적도 한 방이지. 내가 직접 만들었지. 받아.
나 주는 거야? 오.
고맙다, 하디르.
목숨 걸고 동생을 지켜줘. 파라도 널 지켜줄 테니까.
그래.
조준해보자. 전장을 봐.
알렉스, 우린 이제 형제. 잘해보자고.
엎드려서 쏘면 안정적일 거야.
조준경을 봐. 영점을 잡아보자. 도로 옆에 빛나는 게 있는지 살펴봐.
포착.
이제 배율 조정해.
라저 파라 대장님.
딱딱하군. 알리, 합류해.
알았어, 대장.
따라가면 도로 근처에 아군이 보일 거야.
아,
아, 확인했다.
매복하고 있네.
공격을 시작하면 우리를 지원할 거야. 이마드, 버스 옆에 표적을 놔줘.
تكرم يا بنت العم.
든든하군. 수직 눈금으로 거리를 맞춰. 눈금 하나당 이백 미터다.
صار جاهز.
조심해! 곧 사격한다! 목표는 사백 미터 밖이다. 두 눈금 위를 조준해.
알았다. 두 눈금.
바람 때문에 탄이 빗나갈 거야. 깃발로 방향을 가늠해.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쏘. 빗나갔다.
너무 신경 쓰지 마, 알렉스.
명중!
<laughs> 파라가 완전 좋아하는군.
하디르는 당신 극성팬이야.
음,
거리를 바꿔서 다른 목표를 노려보자. 더 멀리 파란 집이 있다. 보여?
파란 집 포착했다.
배율을 올려, 알렉스. 아이스박스 위에 과일이 있다. 거리 육백 미터. 준비됐으면 쏴. 명중.
<laughs> 과일 죽이는 솜씨가 뛰어나군.
어,
어디서 들어봤는데?
한눈 팔지 말고 다들 집중해. 준비가 끝났군. 주변을 잘 봐. 깃발로 바람 방향을, 지형지물로 거리를 알 수 있어.
알겠다.
좋아. 고속도로에 적이 나타나는지 주시해. 곧 나타날 거야.
음.
바람뿐이군.
오일펌프 옆에 뭔가 움직인다.
오일 펌프?
그냥 들깨다.
이,
계속 감시해. 곧 알카탈라가 올 거야.
네. 이쪽은 아닐 거 아니야? 와도 저쪽 아니야? 이쪽이야?
차 한 대 동쪽에서 온다.
알겠다. 사격금지. 차량 발견. 우측이다.
드디어 등장하셨나.
정찰병이다. 사격금지. 아직이야.
알리, 놈들이 보여?
옥상으로 올라간다.
알렉스, 옥상 주시해. 지붕에 둘!
지붕에 돌?
노란 집 옥상에 있다. 노란 집, 버스 오른쪽!
아, 확인했다.
아,
사백 미터. 준비됐으면 쏴.
아이,
목표 두 눈금 위로 조준해.
알렉스, 전방 사백 미터.
좀 더 왼쪽 아래를 조준해. 명중, 하나 더. 잘 쐈어. 늑대의 정찰병 둘을 보내버렸군. 알리, 이동해. 하디르가 늑대의 병력을 잡으려고 함정을 설치하고 있어.
알렉스, 트럭에 폭탄 설치하는 걸 엄호해.
늑대한테 가스가 없을 수도 있어.
맞아. 못 찾으면 어떡하지?
그땐
뭐 하는 거지?
المتفجرات صارت جاهزة بنت الآن.
좋아, 숨어서 대기해. 늑대의 병력이 지나가려면 트럭을 치워야 할 거다. 놈들이 올 때까지 기다렸다 터뜨려.
대장, 동쪽에 적 호송대야.
드디어 왔군. 최선을 다해 싸워.
아, 이쪽에서 오네?
알렉스, 늑대의 부하들이 왔다.
저쪽일 줄 알았는데.
도로 우측이야.
알카탈라 차량 셋.
알겠다. 충분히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
쏠까?
아니, 더 기다려. 계속 와. 빼지 말고. 확인했다. 놈들이 트럭으로 간다. 하디르.
주시하겠다.
알렉스, 준비해. 트럭 폭파해, 알렉스. 진행해. 공격해! 공격해! 사격 개시! 버스 오른쪽!
아,
명중이다!
이거 우리 편이야?
버스에 알카탈라! 명중. 놈들이 건물 안에 숨었다!
어, 우리 편이네?
공격! 공격해! 사격 개시! 버스 오른쪽! 명중. 아! 잘했어, 알렉스. 버스에 알카탈라! 놈들이 건물 안에 숨었다!
아, 흔들려. 아이고, 흔들려.
창문 확인해! 명중이다! 버스 안! 명중. 지붕 확인해! 늑대가 지원군을 보냈다! 내려! 후퇴!
물러나면 안 돼!
어서!
알리, 후퇴! 거기서 나와!
엔진을 쏴! 놈들을 막아!
뭐야, 후퇴하라며.
엔진을 노려, 알렉스!
처리했다! 명중이다! 접근 중!
안 보인다! 내려온다! 발견했다!
나중이다!
엄호해! 발견했다!
내가
박격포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총 들어, 알렉스. 박격포부터 처리해.
알렉스, 처리해!
포격할 때 불빛을 찾아.
확인했다. 처리 완료.
알렉스, 알카탈라 박격포가 또 있어! 처리해!
어디야?
클리어. 제압했다.
아직 박격포가 남았다.
또 있어?
발견했다. 박격포 클리어.
자폭 트럭이다. 왼쪽, 왼쪽! 트럭을 막아, 알렉스! 트럭을 공격해, 빨리! 한 번 더! 운전병 겨냥해!
알렉스, 사격해! 앞까지 왔다!
아,
위험했다. 잘 쐈어, 알렉스.
어, 죄송해요.
놈들이 길을 확보하는 걸 보니 늑대가 오는 게 확실해!
빨리 잡았어야 했는데.
간이폭탄 설치해. 알렉스, 하디르와 난 여길 지킬게. 동쪽 방공호에서 보급해.
아, 총 들고 있었네. 에?
폭탄도 없나, 하디르?
너무 멀어서는 안 돼. 놈들이 충분히 다가오면 터뜨려. 거리 잘 봐.
알렉스, 프라이스 대위의 무전이 왔어. 긴급 상황이다.
어서요.
여기는 에코 쓰리원, 말하라.
알렉스, 늑대가 도시에서 나와. 그쪽으로 가고 있다.
저격수다!
러시아군도 쫓고 있어.
엎드려!
적 병력과 교전 중.
카피, 이동한다.
계속 엄폐!
고속도로 쪽이다! 지금이다!
그쪽으로 가고 있다.
저격수다!
러시아군도 쫓고 있어.
엎드려!
적 병력과 교전 중.
카피, 이동한다.
계속 엄폐!
고속도로 쪽이다! 지금이다!
발견했다.
알렉스, 빨리 적 저격수를 찾아!
바람이 바뀌었어.
더 거세졌다! 조정해! 왼쪽으로 눈금 넷!
찾고 있다. 놈이 이동한다. 놈이 이동한다.
어디야?
놈이 이동한다. 잡았다.
잘했어, 알렉스.
아,
알카탈라가 전열을 재정비 중이야.
일곱 발 만에 잡은 거야?
이번엔 놈일지도! 알렉스, 육백 미터다! 사격해! 러시아 미국이다!
와.
바르코프의 군대가 올 거야. 봐라! 연막이야! 왼쪽에 연막!
북서쪽의 러시아군 전투 차량!
알렉스! 막을 방법을 찾아! 장갑이 너무 두껍다!
타이어를 쏘면 속도를 늦출 수 있어.
계속해, 알렉스!
명중이다.
계속해, 알렉스!
연막으로 엄폐하고 있어. 명중이다.
연막 치는데? 아니. 아, 왜 내려와?
지금이다! 저기 있다! 어머해! 화력이 더 필요해!
남쪽에 적 지원군!
무리다. 피해야 돼.
섬광탄!
지원이 필요해. 이동한다! 프라이스는 뭐 하는 거야?
이젠 안 돼! 트럭에 폭탄이 더 있어!
창가에 적이다! 적이다!
알렉스, 따라와!
적 근처! 복수! 조심해!
알렉! 빨리 트럭으로 가!
아!
폭탄을 가득 실어뒀지! 정말 센 걸로! 써먹을 때가 왔어! 빨리 뒷문 열어! 내가 엄호할게! 네! 반드시 되돌려줄 거야!
아, 죽을 뻔했잖아. 아!
반대쪽에 방독면이 있다! 서둘러!
방독면 어떻게,
카드를 해체.
어떻게 쓰는데? 어떻게 써? 이거 어떻게 쓰더라? 쓰는 법을 <laughs> 원래 이거야?
저리 꺼져! 어떻게 이런 짓을!
어쩔 수 없었어. 복수를 해야지.
음, 이건 아니야.
가라, 가라. 알렉스, 잘 들어. 내가 러시아 놈들한테서 훔쳐왔어. 이 모든 건 우리의 독립을 위해서야.
하,
나한테 꼭 말해줘.
동생이 싫어했던 거잖아. 이십 년 전? 뭐야? 땅에 깔려있는 거야? 어, 어머. 엄마라고? 깔려 죽은 거 같은데? 어머, 어머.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아,
아래 아이가 있다! 서둘러! 하늘을 치워! 효과 좋아! 여기 사람이 묻혔어!
눈 가려! 무사해! 여자야! 아주 어려! 빨리 꺼내자! 아이를, 아이를 구했어! 예수! 저는 주세요! 오, 우리 파라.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안 돼! 안 돼! 잠깐! 내 아들은 어디 있어?
오빠가 있어?
파라!
아, 맞다.
아들은!
오빠가 있었지.
엄마는 좋은 곳으로 갔어. 아들을 찾은 다음 마을을 떠나야겠다.
와일드! 와일드!
샤디!
놈들이 저항군을 찾고 있어! 지금 당장 떠나야 돼!
안 돼! 아들이 아직 집에 있어!
도와주겠네, 형제요! 이쪽으로!
형제요.
걱정 마라, 파라. 아빠가 옆에 있잖아. 아가, 아빠가 안전한지 먼저 볼 테니까 넌 뒤에 있어.
아, 아빠, 그럴게.
잘할 수 있어, 우리 딸. 아빠 말만 잘 들으면 괜찮을 거야.
아, 무차별적으로 죽이는 거야, 지금?
좋아, 가자. 이쪽이야. 집이다, 바로. 따라와.
네.
러시아군한테 들키면 안 돼.
네, 아빠.
아빠만 따라와. 씩씩한 우리 딸.
네.
이봐라, 바로. 돈가스야. 들이마시지 마. 서둘러 파라. 집에 다 왔다. 아들! 어.
아빠, 폭발 소리가 나서 창문을 닫았어요. 아빠 말대로요.
당분간은 가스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둘 다 아빠랑 부엌으로 가자.
엄마는 어딨어요?
아, 기침하는데?
미안하다, 아들아. 엄마는 못 와.
저 사람들 왜 그러는 거예요, 아빠?
우리가 나쁜 사람인 줄 알아서 그래.
어, 끼었어요.
자, 여기 황동면 받아.
파라건은 없어요?
아빠는 파라를 도와줄게. 혼자 할 수 있지? 어?
왜 오빠만 줘?
파라, 전화기 챙겨. 필요할지도 몰라. 좋아.
어, 피투성이야.
이제 다리를 건너 산으로 간다. 거긴 안전할 거야. 가자.
그러다 잡히면 어쩌죠?
놈들이 널 잡아서 감방에 가둘 거야.
난 안 갈래요.
우린 돌아올 거야. 아빠가 꼭 약속하마. 하디르, 강해져야 돼. 동생을 봐서, 알았지? 엄마는 여기 묻으렴. 정신 바짝 차려야 돼, 하디르. 그래야 살아남는다. 알았지?
네, 아빠.
얘들아, 아빠 말 잘 들어. 옆에 꼭 붙어 있어야 돼.